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드려볼 주제는 정신병과 신병의 차이 이건데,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신병이 왔을 때 이 증상들을 한번 보면 정신병이 온 사람들이 겪는 그 증상이랑 좀 비슷한 경우도 많더라고요.
<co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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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그게 일명 공황장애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유튜브 상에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정신병이랑 신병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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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음.
음,
그게 신병이 오잖아요.
네,
신병이 오면 내가 멀쩡해요, 지금.
네,
귀신이 왔어. 근데 내가 느끼기에 어, 귀신이 지금 나를 조종한다라고 느끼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이 어떤 조치를 취하겠죠.
네,
근데 그걸 몰라요. 일반 사람들은 보통 몰라요.
음, 네,
모르고 어느 순간에 쉽게 이야기하면 그 귀신이 나한테 잠식을 해버린 거예요. 나란 존재를.
네,
그러면 그 귀신의 생각인지 내 생각인지도 모르고 막 공황장애 증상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무속인을 보통 찾아가진 않거든요.
음, 그쵸, 그쵸.
정신병원을 가지. 근데 저희한테 오시는 공황장애 때문에 병원을 가면 판단이 공황장애 정신과 의사가 내리면서 약을 주잖아요.
네,
그럼 약을 먹으면 그 약을 먹었을 때는 괜찮지만 약을 먹지 않으면 또 발작해요.
음, 네, 네,
공황장애란 병이 거의 불치병이잖아요. 정신병 중에서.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 정신과 약으로만 치료가 안 돼요.
음,
이게 같이 병행을 해야 돼요.
네, 네.
일단은 몸에 있는 것부터 테마부터 싹 하고 나서 이게 병이 오래되면 정신병까지 같이 와버리거든.
아, 네, 네, 네.
사람이 멀쩡한 사람들도.
그쵸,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하면 그 병은 고칠 수 있고, 또 그 완전 정신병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조현병이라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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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 그 요즘 그 뭐예요? 아, 나 병명이 기억이 안 나노.
어떤, 어떤 느낌이죠?
조현병 말고 또 있잖아요. 뭐 사이코패스라든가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또.
아,
아, 그 뭐, 뭐, 무슨 병이고? 아, 무슨 병 때문에 막 살인도 하고 뭐 부모도 죽이고.
아, 잠깐, 조현병 말고,
응. 그 정신질환 중에 한 개 더 있잖아. 맞죠?
네.
아! 그것도 그거 뭐고 감정 조절 못하는 거.
분노 조절 장애.
어, 분노 조절 장애.
아, 분조장.
어.
네.
그것도 하, 신병으로 인해서 그 분노 조절 장애가 오는 분들도 많아요.
어, 그래요?
예.
어,
예, 갑자기 있다가 별것도 아닌데 욱, 욱, 왜 올라오는 사람들 있죠.
네네네.
롤러코스터 타듯이.
네.
그리고 자기 감정을 자기가 추스르지를 못하는 거야.
음,
어? 해놓고는 성질을 확 내놓고는 어, 내가 왜 그랬지?
네. 음,
이런 분들.
아, 뭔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흥분하고.
그래, 어, 막 그 순간에는 갑자기 욱 올라오는 거야. 별것도 아닌 일에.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래도 이게 일반인 입장에서는 정신병이랑 신병의 차이를 좀 잘 모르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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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일반인 입장에서 이게 신병인지 정신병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뭐 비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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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방법은 없고요.
네.
그거는 이제 저희 같은 사람한테 와서
네.
대화를 좀 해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은.
음. 그러면은 또 여기서 반대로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무당집을 찾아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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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아, 너 이거 신병이다 라고 해서 이제 신병이라고 알 수도 있는 건데 그럼 이때 중요한 게 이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무당집을 찾아갔는데 이런 말을 하면 이거는 사기다 하는 그런 좀 말들이 있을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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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무턱대고 진짜 정신병인데 제가 갔는데 그 선생님께서 신병이라고 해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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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갖고 무당집을 찾아갔는데 당신은 정신병이니까 정신과 가세요 이래야 되는데 보통 해보면 <laughs> 돈 따먹으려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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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바로 구슬.
어, 구다락하고.
네.
어. 근데 이게 또 잘못 말할 수도 있거든.
음.
왜냐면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테마 해갖고 귀신 정리 테마를 하면 아, 정신이 좀 돌아오겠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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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나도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 그죠?
네.
그럼 나도 또 사기꾼이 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를 <laughs> 어떻게 얘기해 줄 수가 없네.
좀 애매하긴 하네요.
어, 애매하다, 진짜.
음.
근데 그런 정신병은 구대 갖고 안 풀리거든요.
아, 그래요?
예.
굿을 해도 안 풀리는.
굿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베일굿이에요.
음.
재수굿을 한다든가 내가 재수받기 위해서.
네.
운이 들어왔어. 아니면 운이 안 좋아.
음.
근데 이 굿을 하잖아?
음.
그럼 없는 운을 땡길 수는 있어요. 좀 좋게.
네. 네.
그게 굿이라고 나는 보거든요.
음.
그리고 이 정신병에 관련된 이 신병은 퇴마라고 봅니다.
네. 음. 테마.
예, 퇴마.
아.
퇴마를 해서 천도를 하는 거.
네. 아.
귀신은 귀신 사는 곳에 가야지.
네.
사람한테 와 있으면 안 되잖아. 음, 음,
그러면은 신병이 걸렸을 때 선생님들을 찾아뵈면 그걸 뭐 해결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은 정신병이 걸렸는데 말 그대로 그래서 저는 정신병이 걸렸는데 선생님한테 치유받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런 정신병도 어떻게 좀 치유할 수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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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신병을 치유를 안 되지는 않아요. 안 되지는 않지만 근데 이제 그게 그 중생이 진짜 이거는 우리도 힘들고 그 중생도 힘들고 따라줘야 돼요.
음, 네. 네. 음. 네. 음.
근데 피디님 말씀대로 그 정도로 하, 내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네.
나를 찾아올 정도 같으면 그 사람은 희망 있는 사람이지.
음.
뭔 말인지 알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응. 아, 내가 좀 이상해. 아, 내가 무당집이라도 가볼까?
아, 그러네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은 백 퍼센트 돼요.
음.
그 사람은 백 퍼센트 돼.
음.
근데 아, 아니, 정신병 아닌데?
음.
내 멀쩡한데.
음.
근데 주위에서 보면 누가 봐도 저 좀 이상하거든.
네.
감정 조절도 안 되고, 아, 이상해. 그러면 옆에서 해주는 얘기도 조언을 들어야 되는데 꼭 그런 사람들은 조언도 안 듣는다.
음.
지는 멀쩡한데 남들이 나한테 그런데 그거는 불치병이지.
네.
응.
알겠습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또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다면 또 여러 군데를 좀 찾아가서 좀 잘 신중하게 확인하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 정신병원 갔는데 차도가 없고 이러신 분들은 그냥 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와갖고 좀 세밀하게 상담도 하고 해서 정상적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laughs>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